2023년 8월 26일, 8월 26일 토요일, 현지 시각 오전 10시 40분 정도, 35분에서 40분 사이입니다. 여기는 튀르키예, 이스탄불에 있는 제일 유명한 관광 명소 건축물 중에 하나인 성소피아 성당, 보통 아야소피아라고 많이 일컬어지는 것이고요. 성소피아 성당 앞에 줄 서 있습니다. 줄 이만큼 제 뒤로 좋게 100m에서 200m 정도 제 뒤쪽으로 해서 저 뒤에 저기서 저 빨리 온 편입니다. 네, 아직도 제 앞에 한 100m, 최소 100m 정도의 줄 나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는군요. 아야 소피아, 소피아 성당이고요. 네, 정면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여기 광장 건너편, 분수 광장 건너편에 있는 저 녀석이 바로 유명한 블루모스크입니다. 블루모스크. 6년 전에 왔을 때, 6, 7년 전에 왔을 때, 예, 저기는 블루모스크 들어가 봤고요. 저기는 들어가 봤고, 여기 아야소피아는 못 들어가 봤어요. 당시 비쌌거든. 이게 30달러였나? 40달러였나? 뭐 아무튼 지금 환율에 비해서는 그때가 쌌지만 한 2만원에서 4만원 사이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 녀석이 museum, 박물관이었어요. 그래서 박물관 museum pass 했으면 들어갈 수 있었고요. Museum pass. 근데 그거 아니면 못 들어갔어요. 돈 내고 들어가야 돼요. 따로 단독 티켓, 30에서 40달러. 지금도 여기 왕궁은 그 정도 돈 얼마더라? 700리라? 그러면은, 네, 700리라 같으면은, 네, 한 30달러 정도 하겠네요. 700리라 같으면은 35,000원이거든요. 35,000원, 4만원 정도, 35,000원 정도. 이거하고 그거하고 가격이 비슷했다니까, 최근까지. 좀 전에 여기 그 가이드 분한테 얘기 들었습니다. 앞에서 바라보는, 오래 기다려야 돼요. 이게 지금 제가 아침에 진짜 아침 숙소에서는 아침 조식만 먹고 왔거든요. 그런데도 그러고 나서는 바로 쫓아와서 여기 도착한 게 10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단 말이에요. 지금 10시 30분이니까 한 2, 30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네, 아야소피아입니다. 성 소피아 성당. At that time, 그때 당시에는 좀 못 들어갔어요. 비쌌어. 돈도 비싸고 가난해서 못 들어가고, 뭐 이거하고 거의 비슷한 저 녀석. 네, 블루모스크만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또 타이밍상 이렇게 소피아 성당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네요. 이유는 얘가 지금 모스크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모스크. 모스크, 뭐 더 이상 얘가 박물관이나 성당이 아니라 모스크로 바뀌었어요. 모스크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근데 모스크로 쓰고 있는 것 치고는 엄청나게 줄 서서 들어갑니다. 옛날에 비싸서 그렇겠죠. 그리고 역사적인 가치도 있고요. 역사적인 가치도 있고 해서 아마 사람들이 이렇게 1시간, 거의 뭐 1시간 가까이 줄 서야 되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서 들어갑니다. 저도 그렇고요. 이상입니다. 좀 이따 들어가 찍을게요.